여러분, 물 하루에 몇 잔이나 마시나요? 혹시 물 마시는 게 뭐 중요해? 라고 생각하는 분들 잠깐만요. 오늘은 물을 꼭 마셔야 하는 핵꿀 이유들을 아주 재밌게 파헤쳐 볼 테니까요. 자, 그럼 물의 신비로운 세계로 함께 빠져볼까요? 첫 번째 이유. 물은 우리 몸의 윤활유입니다. 으잉? 윤활유? 네, 맞아요. 우리 몸의 관절, 장기, 세포 하나하나가 물 덕분에 부드럽게 움직인답니다. 물이 부족하면 뻑뻑해져서 몸이 삐그덕거릴 수도 있어요. 마치 기름 없는 자전거처럼 말이죠. 두 번째 이유. 물은 우리 몸의 청소부입니다. 헐, 청소부? 네, 맞아요. 물은 몸속 노폐물을 쫙 배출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. 변비 때문에 고생한다면 물을 더 마셔보세요. 피부 트러블? 물이 답일 수도 있습니다. 물 마시면 피부가 촉촉해지는 건 덤. 세 번째 이유. 물은 우리 몸의 온도 조절사입니다. 앗, 온도 조절? 네, 우리가 땀을 흘리는 이유가 바로 물 때문이에요. 더울 때 땀을 흘려서 체온을 낮춰주는 거죠. 물이 부족하면? 더위를 더 잘 타게 되고 심하면 열사병까지 올 수 있다는 사실. 네 번째 이유. 물은 두뇌 회전을 돕습니다. 뇌도 물을 엄청 좋아하거든요. 물이 부족하면 집중력도 떨어지고 멍해질 수 있어요. 시험 보기 전에 물 한 잔 잊지 마세요. 다섯 번째 이유. 물은 다이어트에도 도움을 준답니다. 물을 마시면 포만감을 줘서 음식 섭취량을 줄일 수 있거든요. 게다가 신진대사도 활발하게 해준다고요. 물만 마셔도 살이 빠진다니 이거 완전 꿀팁 아닌가요? 자, 어떠세요? 물을 마셔야 하는 이유 정말 많죠? 오늘부터 물 하루 8잔 꼭 마시기로 약속해요. 물 마시고 건강해지자고요. 아, 그리고 물 마시는 모습 친구들에게 자랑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. 그럼 우리 모두 건강하게 물 마시면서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